네, 저그네요. 테란의 원저그 그리고 동서전이네요. 센터 럴커를 넣으면서 싸워볼까? 차분하게 처리를 일단 하나 지어주고요. 정찰이 없어요. 째라는 소리이고 정찰이 아직까지도 없어요. 오버로드는 최대한 안 들키는 게 좋으니까 역으로 타고요. 아직도 정찰이 없죠. 지금 나오네요. 스물스물. 풀토. 동선이 멀죠, 저랑. 아, 잠깐만. 저글링 정도야? 나오면 일꾼으로 막아주면 되니까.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죠. 어차피 위치 꺼낸 김에. 오버로드. 아이쿠, 나온다. 자, 지금 지어줄게요. sunken을. 넉넉하게 3개. 저글링 한 2마리, 4마리 총. 계속 오죠. 이렇게 돌아서 오게만 해주고, 자원 지체하는 일꾼 괜히 비빌 필요 없고, 편안하게 막았어요. 일꾼 돌리기만 해주면서 쫓아가서 뚝뚝 쳐줄게요. 자, 해처리를 초반에 엄청 넓혀놨기 때문에 잘 잡아주었고요. 이제부터 자원 포텐이 크게 터질 예정입니다. 잠시만요. 여기 저글링 뽑아줘야 되고. 뭐야? 살짝 장난이었어? 아, 이거 낚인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쉽죠? 자, 여기에서 올림들이 뭘 하는지. 메카닉, 둘 다 메카닉이죠? lair가 완성이 됐네요. 자, lair 올려주고 열심히 짠 만큼 슬슬 작업 들어가 줄게요. 뭐야, 왜 갑자기 나한테 오려고 해. 발질인데 몇 마리 안 돼요. 아니, 저글링 가스 넣어주고. 잠깐만요. 언제 왔지? 살짝 당황스러운 들어가고 개체수인데 엄청 많아요. 저건 저글링으로 두들겨 줄게요. 컨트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손실이 꽤 큰데 나오는 걸로 조금씩 쳐주면서 발업이 되었네요. 럴커. Dragoon은 저글링으로 잘 소모를 시킬 수 있고요. hatchery 개체수 그러면서 많이 늘렸어요. Overlord 잘 뽑아주고 <clears throat> 여기 옆탱이 없구나. 센터에다가 저글링 보내놔야겠네요.
잠깐만요. 럴커를 어디다 박은 거야? 저기구나. 곧 있으면 over 속업은 돼요. 럴커는 처분이 된 것 같고요. hatchery 개체수 확보해주고 over 시야업까지 늘려주고, 이거는 뭐 탱크랑 잘 싸워주면 되니까 럴커로 같이 방어해주고 탱크랑 전진을 하면 되겠네요. 옆으로 우회를 하네요. 좀 들어가 있어라 그냥. 이렇게 막아주고요. 오, 뭐야 뭐야, 뭐가 왔어? 아, 리버구나. 얘네들이 왜 자꾸 나한테 그러냐. 히드라가 잘 펼쳐주고요. Queen's Nest를 부셨네요. 가스 예쁘게 넣어주고 전진하는 만큼 저도 앞으로 좀 <clears throat> 같이 나가주고. 이거 drop이야? 뭐야? Overlord 따라 붙여주죠. Drop은 아닌가 보네. Drop인가? 아, drop이네. 왜 이렇게 늦게 봤지? 탱크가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막지 않을까 싶어요. Queen's Nest 왜 안 올라갔지? 잠시만요. 아유, 울림 일꾼 내가 잡은 것 같은데? <laughs> Lurker 보고 도망갔어요, 리버는. 이거 뭔가 좀 삐리한데 느낌이? 살짝 쎄하죠? 뮤탈이나 좀 뽑아보고 여기 Overlord 정리 좀 해주고요.
이거 제거해주고 공업 방업에 맵장악은 잘 해놓았어요. 스커지가 날라다니네. 이쪽에도 overlord 펼쳐놔주고요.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센터는 장악을 했고 친구들 발키리에 이제 털릴 일만 남았나? Defiler mound, drop up, Great Spire, Guardian Army 업그레이드. 뭐야, 나머지는 그냥 다 럴커로 해서 저그 입구 쪽 드랍 움직임이 살짝 보이긴 했죠. Lurker 변신. 잠시만요. 이거 히드라 잡을 병력이 공업 입구 lurker 제거하느냐고 좀 살짝 힘이, 이거 뮤타를 제거해야 뮤탈이라 옵저버 제거해주고요. 탱크가 많진 않네. <clears throat> 살짝 위험한 냄새가 나네요. 탱크가 많기 때문에 잠시만요. Devourer Devourer 빨리 보내줍시다. 어디 갔어? 저글링.
옵저버 커트 해주고요. 다시 못 나오게끔 오버 시야업을 해놓았기 때문에 nice. Overlord를 편안하게 잘 잡고 있고요. 여기다 막아놓지요. 옆에 속수무책으로 히드라 던져주고 있고, 이제 뭐 공격적인 모습이 전혀 없네. 테란 성님들이. 이 테란 성님 factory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뚝 날리기 하러 오나봐요. Slow 좀 걸어주고, 열심히 먼 길을 왔지만 피나무라. <clears throat> 이거 좀 세워줄게요. 저 병력으로는 뚫기 어렵고, 어디 보자. 히드라 한 부대랑 나머지 뮤탈 다시 뽑아주고, 탱크 라인이 살짝 아쉽기는 한데, 옵저버 어딨어? 여기 있구나. 옵저버 잡아주고요. 이거 canal인지 뭔지. 뭔데? 빈 거였어? 일단 커트. 뭐야, 12시에서 뭐하네? 저 용납 못하죠. 옵저버가 있나? 일단 두 마리라도 들어가 있어서 맞기는 해.
어허. 잠시만요. 여기 계속 나오려고 하네요. 결국에는 답답해서 게임을 나갔네요. Devourer로 그냥 뽑아버리고 이제 슬슬 하나하나씩 정리를 합시다. 여기로 나오려고 하는 건가? 몇 마리 되지도 않네. 가디언을 만들어주고 위쪽에 박아놓은 럴커들 이제는 쓸 일이 없죠? 들어갈게요. 옵저버는 다 잡았으니까 여기도 뭐 딱히 올 것 같진 않고요. 일꾼을 아이 까비. 그래도 서서히 무너지고 있어요. Defiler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일단 여기다 뿌려서 Defiler 점살시키네요. 고수네. 또 저거 다 나갔죠? GG.